안녕하세요. 물고기아트입니다. 오늘은 아주 아주 간단하게 겨울, 어, 풍경을 하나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너무 간단해서 아마 여러분들 <laughs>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 제가 오늘 사용할 종이는요, 이 파브리아노 파이브, 어, 하프레스입니다. 어, 세목을 좀 써볼 건데요. 어, 이 종이 사이즈는, 어, 십팔 곱하기 십팔 센티미터의 작은, 어, 정사각형 프레임의 종이입니다. 우선은, 어, 마스킹 테이프를 오늘 그려줄 그 공간에다 붙여줄 건데요. 어, 좀 작은 사이즈로 그려볼 거라서 이 안쪽에다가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런 세목 종이는, 어, 거의 에이포 용지 같은 그런 부들부들한 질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종이의 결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미술용으로 사용하는 마스킹 테이프는 아마 접착력이 굉장히 강해서, 어, 나중에 뜯어낼 때 종이까지 다 뜯어질 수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음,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 사용하는 이런 부들부들한 접착력이 거의 없는, 어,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어, 미젤로 화이트 클래스를, 어, 사용해서 채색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파스텔 컬러가, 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어, 세목이어서 되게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 번 붓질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종이 결이 약간 일어나는 느낌이, 느낌을 볼 수 있거든요. 어, 그런데 요거는 그 종이가, 아, 물감이 다 마르고 나서 여러분들 그대로, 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혹시 세목을 사용하시다가 물칠을 하는데 뭔가 종이가 일어난다는 느낌을 받으셨던 분들이라면, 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채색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다 없어져요. 자, 요렇게 배경은 <laughs> 요게 끝이에요. 오늘은 아주 아주 간단하면서 뭔가, 어, 심플한 느낌의 그런 엽서를 만들어 볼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어, 그려주도록 할게요. 반다이크 브라운이랑 뭐 인디고 컬러 같은 진한 컬러들 사용해서, 어, 나무 색깔을 만들어주세요. 아래쪽에다가 나무들을 이렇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세필을 사용하시면 조금 더 얇고 가느다란 선들을, 어, 자유롭게 표현하실 수 있겠죠.
이 세목은, 어, 물기가 굉장히 빨리 마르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중목이나 황목처럼, 음, 오랜 시간을 기다리지 않아도 바로 이렇게 채색이, 어, 가능하답니다. 세필을 사용하실 때는 물 조절이 잘 안 되면 갑자기 이렇게 훅 나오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절들 여러분들이 잘 하셔서, 어, 얇게 얇게 그리는, 어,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뭇가지가 이렇게 많이 뻗어 있을수록 디테일해 보이고 조금 더 느낌 있게 풍성한 그런 나무 가지들을, 어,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한 번에 다 한 나무를 다 완성하려고 하지 마시고, 어, 이렇게 그려놓고 다시 사이사이에 나뭇가지들을 하나씩 하나씩 추가를 시켜준다는 생각으로, 어, 그려나가시면 지루하지 않게 이렇게 나뭇가지를 그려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요렇게 나무를 다 그렸습니다. 이제 거의 끝이에요. 이제 붓 깨끗하게 씻어서요. 처음 요거, 어, 채색해줬던 요 색깔 약간 묻혀서 아래쪽에 그냥 그림자 요렇게 있는 것 같은 느낌만 주고 마무리를 할 거예요. 너무 쉽죠? 물론 나뭇가지들의 그런 느낌들이 이렇게 표현이 돼야겠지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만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얀 색깔 물감을 이용해서요. 이제 눈을 좀 그려줄게요. 너무 동화적이긴 하지만, 어, 저는 이 그림에는 이렇게 하나하나씩 눈이 이렇게 떨어지듯이 붓으로 하나하나 그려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뭇가지들 앞으로도 눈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겠죠. 이제 다 됐어요. 그런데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떼게 되면 이쪽 라인은, 어, 그냥 하얀 종이로만 남겨지게 되겠죠. 물론 그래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여기 테두리 부분을 조금 색을 약간만 주도록 할게요. 그라데이션을 조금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어, 위에 있는 이 하늘 색깔을 조금 더 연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거의 미세하게나마 여기 지금 표시가 조금 날 거예요. 음, 너무 큰 차이는 안 줘도 되니까 요 정도만 하고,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는, 어, 물감이 다 마르고 난 뒤에 여러분들이 떼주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저는 <laughs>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뜯어내고요. 어, 여기 묻었네. 여기도 쭉 떼볼게요. 확실히 마스킹 테이프의 접착력이 거의 없는 걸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목에 그런 종이가 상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종이, 어, 테이프를, 어, 뜯어낼 수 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그쵸? 여기가 약간 테두리가 생겼죠. 자, 요거는 어떻게 지우냐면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물티슈를 사용해서 지워주시면 돼요. 물론 이제 세목이기 때문에 중목이나 황목에 비해서, 어, 들어가는 힘 조절을 굉장히 잘 해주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살살살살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은, 어, 금방 이렇게 없어집니다. 이렇게 세목에 그린 거라서, 어, 표현이 되게 곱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질감들도 되게 좋고요. 음, 표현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은 이렇게 간단하게 겨울 풍경을 여러분들과 함께 그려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간단하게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